에이, 걸.
여러분, 이렇게 이태원에서 이렇게 글로벌한 이런 축제에서 앵콜이 나올 줄은 혹시 상상이나 하셨어요?
야야야. 저는 얼마 전까지 케밥 먹고 왔었는데 그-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그러니까요, 저희가 얼마 전에 정말 할, 할, 할로윈도 생각하고 이러면서 이태원을 떠올리면서 그때만 해도 앵콜이 나올 줄은 몰랐어요.
네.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막상 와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너무 응원해주시고 정말 앵콜까지 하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음.
오늘 이렇게 저희 마지막 앵콜곡 들려드리고 저희는 이제 떠나겠지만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잘 되어 있거든요. 요즘에 굉장히 디지털 시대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만났으면 좋겠고 굉장한 커뮤니케이션과 그런 것들이 좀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야야야. 오케이, 오케이.
그렇다면 여러분, 마지막 곡은 그래도 대표곡을 하나 세려, 아, 세리는 게 아니고 하나를 하려고 하는데요. 제목이 혹시 뭔지 아시나요? 어, 우릴 아시나 봐요. 어떻게 <laughs> 열심히 하는 신현희와김루트 되겠습니다. 여러분, 엄마 손가락 두 개 빨리 끄집어내보세요. Second finger please. 여러분, 저희를 잘 따라해주세요. 어, 옆쪽에도 Look at me. 여러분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나는 너를 좋아하고 너를 좋아하고 너도 나를 좋아하고 나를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도 그 누구도 말을 안 해요. 가사 들어보시면 나는 너, 너 할 때 너 찍고 그 다음 나예요. 나, 나 할 때 나 찍고 그 다음 우리거든요. 니, 내, 니, 내, 니입니다. 오케이, 괜찮으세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꼭 좀 크게 함께 불러주시고 떼창 스타그램, 떼춤 스타그램 자신 있으세요? 그렇다면 기타를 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다음에선 이태원 길에서 만나요. 네, 많이 놀러 오고 있거든요. 네, 아주 맛있는 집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경리단길이라든지 이태원의 맛집도 굉장히 많고 언젠가 정말 조만간 또 올 거예요.
맞아. 네, 맞아요. 네.
좋은 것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남자니까 <laughs> 제발 네, 오해 좀 해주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여러분, 네, 그렇다면 저희의 마지막 곡 오빠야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 손잡고 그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눈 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비애면 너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에. 여러분 마지막 곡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김루트.
좋아하는 그 남자 도대체 누구길래 이렇게 나를 끈 거니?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일 하는지 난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나는 널 좋아하고 널 좋아하고 너도 날 좋아하고 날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나는 널 좋아하고 널 좋아하고 너도 날 좋아하고 날 좋아하고 우리 서로 좋아하는데 그 누구도 말 안 해요. 잘했어요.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말을 하면 멀어질까 너무 두려워. 너를 잃기가 나는 너무 무서워. Yeah! 좋아하는 마음에 떨리는 날들아 너 없이 난 없이 마음이 커지고 두근대는 마음에 설레는 날들에 난 헤어나올 수 없어. 여러분 혹시 이 노래 좀 크게 같이 부르실 수 있으실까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나는 진짜 잘한다. 혹시 혹시 남자분들끼리 해볼까요? 나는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이다. 여자분들끼리요? 나는 마지막으로 다 같이 크게 해요. 나는
여러분 사진
신현희와김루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